팔 연승을 기록하며 공동 일 위에 오르는 등 뚜렷한 상승세 속에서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삼 연전 싹쓸이에 나선 한화이글스. 일, 이 회 두 점을 먼저 내준 한화의 타선이 살아나는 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. 이 회 최재훈의 적시타와 삼 회 문현빈의 홈런으로 동점을 만든 한화는 사 회 두 점을 추가하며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칠 회 심우준의 싹쓸이 이 루타로 석점을 추가하는 등 타선의 활약에 힘입어 한화는 삼성을 십 대 육으로 잡았습니다.
현장 구매 직접 한 두 시간 넘게 기다려서 어렵게 얻은 거거든요. 그리고 또 올해 경기 중에서 점수 제일 크게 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이십 년 만에 구 연승 달성이라는 기록을 세운 한화는 공동 선두를 달리던 엘지가 패하며 단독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승률은 육 할 사 푼 구 리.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정규 시즌을 우승한 빙그레 시절 기록한 구단 역사상 최고 승률인 육 할 오 푼 일 리에 버금가는 성적입니다.
한화 이글스가 단독 일 위로 가을야구 갔으면 좋겠어요. 한화 이글스 화이팅!
한화의 상승세는 육 승의 폰세와 오 승의 와이스를 비롯해 사 승을 기록한 류현진과 문동주 등 선발 투수진의 활약이 두드러집니다. 개개인의 성적뿐 아니라 서로를 북돋우며 함께 나아가는 팀워크도 좋습니다.
사실 이 회 끝나고 어, 와이스 선수가 따라 들어와가지고 저한테 한마디 해주더라고요. 좀 자신감을 심어주는 말을 했는데 좀 삼 회부터 그 생각만 하고 진짜 던졌던 것 같습니다.
시즌 초반 다소 부진했던 타선의 뒷받침과 적극적인 도루 플레이, 중요한 때 나오는 호수비 등 한 베이스를 더 가고 한 베이스를 막는 균형 잡힌 경기력이 빛을 발합니다.
사월 초에 있던 삼성전에 문현빈의 두 번의 홈런으로 그때부터 타선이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. 연습했던 것이 조금 더 지금이라도 빛을 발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.
올해 마무리 투수로 나선 김서현이 세이브 부문 일 위를 기록하는 등 불펜의 활약도 두드러집니다. 특정 선수에게 무리가 가지 않도록 선수를 관리하고 기용하는 코치진의 역할도 눈에 띕니다.
불펜 관리가 지금 무리 없이 이렇게 승리를 많이 하는 와중에도 잘 관리가 되고 있다. 그러니까 믿고 맡기는 거는 등판을 시키는 거지만 흔들린다 싶으면 바꿔주는 거예요.
하루 휴식을 취하고 키움을 상대로 원정 삼 연전에 나서며 십 연승 달성에 도전하는 한화이글스. 독수리 군단의 지지 않는 투혼이 가을 야구를 넘어 이십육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우승으로 이어지길 팬들의 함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.